안녕하세요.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. 이번엔 극한 관련된 아주 간단하면서도 심플한 문제 하나 보도록 할게. 항상 부이쌤이 얘기하지 뭐냐면 수학은 위치와 형태, 그 다음에 어, 고정된 것과 변화하는 것, 이런 것들을 좀 익혀야 돼요. 수학은 뭐라고? 위치와 형태를 잘 봐야 되고 고정된 것과 변화하는 것들을 잘 살펴야 돼. 그치? 봤더니 지금은요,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이러한 놈이 극한값이 삼으로 가고 있대요. 뭔지 몰라. 에프엑스가 뭔지는 전혀 어떤 정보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덩어리, 이러한 놈의 마이너스의 극한값이 삼으로 다가간다. 결과적으로 삼이다. 이렇게 수렴하고 있다 말하고 있는 것 뿐이야. 근데 난데없이 뜬금없이 이걸 구하래요. 그쵸? 자, 하나 알고 있죠? 우리 극한은 각각의 수렴한다면 이 말이 꼭 전제가 돼야 돼. 각각의 극한값이 존재해 수렴한다면은요, 그 존재하는 것들에 대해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도 어떻게 해요? 예, 성립한다. 각각 어, 분배해가지고 처리할 수 있다. 이거지. 그치? 단 나눌 때 영으로 나누는 건 제외. 영으로 나누면 안 돼. 그거 빼놓고는 다 극한 계산이 가능하다고. 그만 알고 있으면요, 끝났죠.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건요, 이 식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? 이건 인수분해 되잖아. 어떻게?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삼. 한번 더 써볼까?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이놈은 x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쓸게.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이, 에프엑스요. 여기까지 된 다음에 지금 봐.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이 덩어리요. 이 형태. 이거의 극값이 어디로 간다고? 어디로 간다고? 예. 삼으로 간다고. 얘가 삼으로 수렴한다고. 얘는요, 마이너스 이로 갈 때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얘는요, 마이너스 오로 수렴하겠죠. 그쵸? 이해갔지? 각각 수렴한 값들을요, 따로 쪼개서 곱해도 상관 전혀 없다. 우리가 쓴 정답은 빰빰, 예, 마이너스 십오로 다가간다. 마이너스 십오라는 극한값을 구할 수 있으면 되겠다. 됐습니까? 음. 다시 한번 정리. 수학은 뭡니까? 위치와 형태 당황해하지 말고 이 형태 그대로의 극한값이 삼인 걸 이용해서 그 다음에 다음에 극한의 성질. 극한은요, 각각 수렴한다면요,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, 네, 성립합니다. 각각 계산해주면 돼. 단 영으로 나누는 것만 제외. 됐지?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